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스스로 점검하기와 확인하기를 함께 학습합니다. 오늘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지금까지 육 과에서 학습한 내용을 써보고 퀴즈를 풀며 스스로 정리하고 확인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럼 함께 공부해 볼까요? 육 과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육 과에서는 격려와 위로, 동사, 칭찬과 겸손, 선택 표현에 관해 배웠습니다. 함께 정리하며 점검해 볼까요? 먼저 격려와 위로 표현입니다. 힘내, 일본어로 어떻게 말하죠? 네, がんばってね 라고 하면 되죠? 이보다 좀 더 강하게 말하려면 がんばれ 라고 하면 됩니다. 영어식 표현으로는 화이토가 있었죠? 위로 표현, 괜찮습니다 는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네, 大丈夫です 라고 하면 되겠죠? 동사의 여러 가지 표현, 여러분 기억하고 있나요? 함께 생각해보며 말해봐요. 첫 번째, 가다는 이끄. 두 번째, 시작되다는 하지마루. 세 번째, 공부하다는요? 네, 勉強する 였죠. 네 번째, 먹다. 타베루입니다. 마지막 돌아오다는요? 네, 가에르 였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윗부분 칭찬부터 볼까요? 춤 잘 추네? 댄스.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우리 잘 추네 라는 표현은 배우지 않았지만 잘하네 란 일본어는 배웠죠? 잘하다. 네, 조즈다 였어요. 그러니 잘하네, 조즈다네 라고 말하면 춤 잘 추네의 의미와 같아지겠죠? 조즈다네를 붙여서 댄스 조즈다네 라고 하면 춤 잘 추네 라는 의미와 같아지겠죠? 아래의 춤 잘 추네요 라는 표현, 정중 표현이네요. 조즈다네의 정중 표현은 조즈데스네 라고 말하죠. 그래서 춤 잘 추네요는 댄스 조즈데스네 라고 하면 정중한 표현이 됩니다. 칭찬에 대한 겸손 표현, 우리 학습했죠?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어떻게 말했죠? 네, 음, そんなことないよ 라고 했어요. 이 표현을 정중 표현으로 아니, 그 정도는 아닙니다 라고 말하려면 그렇죠. 이에 そんなことありません 이라고 하면 되겠죠?
마지막 부분 ないよ를 ありません으로 바꾸어 말하면 정중한 표현이 됩니다. 마지막 선택 부분 함께 볼까요? 무엇으로 하겠습니까? 何に 그렇죠? しますか? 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타코야키로 하겠습니다. 라고 답한다면 たこ焼きにします 라고 해서 무엇 무엇으로 하겠습니다. にします를 붙여 말하면 되겠네요. 자, 이번엔 삼 분 동안 문제를 풀어보는 건데요. 교과서 뒷부분에 다루마 딱지가 있으니 문제를 다 풀고 확인하며 다루마 딱지를 붙여보세요. 여러분 선생님과 함께 풀어볼까요? 앞서 함께 확인한 내용이니 금방 기억날 거예요. 일 번 노래 잘하네 를 일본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노래를 뜻하는 우타가 있으니 잘하네만 일본어로 말하면 되겠네요. 네, 上手だね 라고 하면 됩니다. 이 번 기모노를 입을 때 우리나라의 버선처럼 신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네, 타비입니다. 조리는 신발이고요. 오비는 기모노의 허리띠죠? 삼 번 응, そんなことないよ를 말하는 상황은 어떨 때죠? 이 말은 아니, 그렇지 않아. 그 정도는 아니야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칭찬에 대해 겸손하게 대답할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삼 번이죠? 사 번 세 살, 다섯 살, 일곱 살 아이가 무사히 성장한 것을 축하하는 행사 무엇일까요? 네, 시치고상입니다. 세 살, 다섯 살 남자아이, 세 살, 일곱 살의 여자아이가 무사히 성장한 것에 대해 축하하고 앞으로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지토세아메를 먹기도 하는 날입니다. 오 번 何にしますか를 한국어로 어떻게 말하죠? 이 표현은 상대방에게 무엇을 선택할지 묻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무엇으로 하겠습니까? 라고 하면 됩니다. 여러분 모두 잘 했죠? 여러분의 다루마는 몇 개인가요? 잘 듣고 내용과 일치하는 그림에 체크표 해볼까요?
何にしますか？
ラーメンにします。
방금 학습한 내용이죠? 何にしますか? 무엇으로 하겠습니까? 라고 물었고요. ラーメンにします. 라면으로 하겠습니다. 라고 답했으니 그림 중 삼 번이 되겠네요.
다음 내용을 읽고 맞으면 O, 틀리면 X표를 해볼까요? 먼저 하루토의 말부터 보겠습니다. 유리짱, ダンス上手だね. 유리야, 춤 잘 추네? 라고 합니다. 유리가 음, そんなことないよ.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라고 겸손하게 말했습니다. 미사키가 유리짱は歌も上手だね 라고 또 칭찬했어요. 유리는 우타, 노래죠? 노래도 잘해 라고요. 하루토가 本当すごい 정말 대단해 라고 말합니다. 모두 유리를 칭찬하고 유리는 겸손하게 답하고 있네요. 그럼 O, X 함께 확인해 볼까요? 일 번 하루토는 춤을 잘 추나요? 아니죠. 유리가 춤을 잘 춘다고 하루토가 칭찬을 했죠. 이 번 유리는 노래를 잘 부른다. 네, 맞습니다. 미사키가 유리는 노래도 잘 부른다고 칭찬했어요. 삼 번 미사키는 하루토가 노래를 잘하는 것을 알고 있나요? 아니죠. 그런 내용은 나오지 않았어요. 미사키는 유리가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은 알고 있어도 하루토가 노래를 잘하는 것은 모릅니다. 이번엔 일본의 의복 문화와 관련된 설명을 보며 빈칸을 채워볼까요? 일 번 졸업식, 성인식, 결혼식 등 주로 격식을 차리는 날 많이 입는 전통 옷은 무엇일까요? 네, 일본의 전통 의상 기모노죠. 이 번 여름철 불꽃놀이나 마츠리에 주로 입는 옷은 뭐였죠? 네, 유카타였습니다. 유카타는 면이나 합성 섬유로 제작되어 가볍고 통기성이 좋아 여름에 입기 적합합니다. 삼 번 기혼 여성이 입는 소매가 짧은 기모노 뭐라고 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도메소데입니다. 여러분, 이제 육과의 내용이 모두 끝났습니다. 격려와 위로, 칭찬, 겸손과 선택 표현, 그리고 일본의 의복 문화까지 모두 학습하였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생활 일본어 한 권도 모두 학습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동안 많은 일본어를 배웠어요. 아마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도 많이 향상되었을 거예요. 그동안 학습한 다양한 내용을 잘 활용하길 바래요. 여러분, 우리는 고등학교 일본어에서 다시 만나요. 그동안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皆さん、またね。